안녕하세요. 잠수함 연구소장입니다. 오늘은 롤렉스 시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잠수함 연구소에서 왜 롤렉스 시계를 홍보하냐고요? 사실 저는 롤렉스 시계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 앞으로도 가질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이 시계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바로 이 상호 때문인데요. 이 서브마리너는 무슨 의미일까요? 예, 바로 잠수함 요원이라는 말이죠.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국내외 잠수함 친구들을 만나보았지만 롤렉스 시계를 찬 사람은 없었습니다. 서브마리너들이 차지 않는데 세상에 널리 퍼진 서브마리너 시계, 이 시계에 대해 한번 조사해보고 싶었습니다. 먼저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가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 삼백 미터 이 표시는 삼백 미터까지 내려가도 작동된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이 둘레에 있는 육십 가지의 숫자는 육십 분을 의미합니다. 이 홈이 있는 외형은 장갑을 끼고도 잘 돌릴 수 있는 기능이죠. 제가 가진 잠수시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잠수를 시작한다고 하면 이렇게 외부 링을 돌려서 지금 분침에 맞춥니다. 그럼 제가 잠수를 시작한 지 몇 분이 지났는지를 알 수 있죠. 결국 이 롤렉스 시계는 잠수용 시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롤렉스 서브마리너는 언제부터 생산되었을까요? 롤렉스는 처음부터 잠수시계를 만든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그냥 방수시계를 만들고자 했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 손목시계의 기술적 난제는 바로 방수 기능이었죠. 롤렉스는 천구백이십육 년에 세계 최초의 방수시계 오이스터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초 롤렉스 홍보 담당 이사이자 다이버였던 르네 폴 제네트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착안했습니다. 그는 시계가 단순히 시간을 표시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로 천구백오십삼 년 출시된 롤렉스 서브마리너는 수심 백 미터까지 방수되는 최초의 잠수시계였습니다. 그럼 롤렉스 서브마리너가 세계 최초의 잠수시계일까요? 롤렉스 서브마리너가 세계 최초의 잠수시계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오메가 머린, 천구백삼십육 년에는 이탈리아 잠수 특수부대를 위해 제작된 파네라이 라디오미르가 이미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현대식 다이빙 시계는 프랑스 모델로 천구백오십삼 년에 프랑스 잠수 특수부대를 위해 제작된 블랑팡 피프티 패덤즈입니다. 그럼 롤렉스 시계는 어떻게 유명해졌을까요?
세계 제이 차 대전 종전 후 특수부대 요원들의 영역이었던 잠수가 레저화되면서 스킨스쿠버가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결국 스쿠버 다이빙의 대중화에 따라 다이빙 시계 소요가 급증하였습니다. 롤렉스의 서브마리너 시계가 유명해지는 데는 공공칠 영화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공공칠 영화 시리즈에는 제임스 본드가 서브마리너 시계를 찬 장면이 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제임스 본드는 잠수복부터 디너복까지 다양하게 이 서브마리너 시계를 착용했습니다. 이들 영화에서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는 단순한 잠수 시계가 아니고 세련되고 우아한 시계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서브마리너 시계가 남성들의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고 멋내고 싶은 남자들의 기호품이 되었습니다. 롤렉스 시계는 고급 시계인데 군용으로도 사용된 적이 있을까요? 예, 롤렉스 시계는 실제 잠수 기능이 우수한 시계였기에 일찍부터 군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영국 국방부는 영국 해군의 신생 특수부대 전투원들을 위해 육오삼팔 시리즈를 사용했습니다. 이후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는 나토 요구사항을 충족하여 지구상에서 가장 견고한 다이버 시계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영국 해군은 오오일삼, 오오일칠 시리즈 등 네 가지 롤렉스 시계를 사용하였는데 이 네 가지 컬렉션은 롤렉스 밀서브 시계로 불립니다. 이 밀서브는 지금도 롤렉스 빈티지 수집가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보통 잠수 시계는 별로 비싸지 않은데 왜 롤렉스 시계는 이렇게 비쌀까요? 롤렉스는 서브마리너 시계가 세계 최고의 잠수 시계로서의 명성을 얻기 위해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미 해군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심해 탐사 잠수정 베시스케이프를 운용한 바 있습니다. 이 베시스케이프는 천구백육십 년 태평양 마리아나 해구 중 가장 깊은 지점인 만 구백십육 미터까지 내려간 심해 탐사 잠수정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베시스케이프가 심해 잠항할 때 선체 바깥쪽에 특수 제작된 롤렉스 다이브 시계를 부착하여 수심 삼천백삼십일 미터까지 잠수했다 올라오는 실험을 했습니다. 롤렉스는 이 시험에서 완벽한 방수 기능을 입증했습니다. 오늘날 출시되는 삼백 미터까지 잠수 가능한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는 이러한 강도 높은 시험이 바탕되었습니다. 롤렉스 서브마리너는 잠수 시계로서의 기능뿐 아니라 고급화에도 성공했습니다. 보통 다이브 시계에는 날짜 표시가 없습니다. 하지만 롤렉스 시계는 일육팔공 시리즈부터 일반 시계와 같이 날짜가 전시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색을 넣기도 하고 심지어 보석을 받기도 하면서 여러 종류의 고급 시계를 출시했습니다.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는 스포티하면서도 화려한 디너 파티에도 착용할 수 있는 세련된 시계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기에 이 고가의 서브마리너 시계를 웃돈을 주면서도 사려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다고 합니다. 번외로 우리나라 잠수함 요원들도 잠수시계를 찰까요? 우리나라 잠수함 요원들을 위한 공식 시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잠수함 요원들에게 잠수시계는 큰 인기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잠수시계를 사서 착용하기도 하고 단체로 맞추기도 합니다. 이 시계는 독일 잠수함 요원들이 주문 제작한 시계입니다. 독일 잠수함 휘장 로고가 보이죠? 최근 우리나라 잠수함 요원들도 잠수함 휘장을 넣어 주문 제작해서 사용하는 승조원들도 있다고 합니다. 개중에 실험 정신이 강한 승조원이 잠수함이 잠항할 때 자신의 잠수 시계를 자유 충수구역에 넣어서 실제 자신의 시계가 수압을 버티는지 시험하는 사람도 본 적이 있습니다. 현재 잠수 시계를 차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아, 내 시계도 롤렉스와 같은 기능이 다 있어 라고 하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셔야 할 것은 오늘날 존재하는 거의 모든 다이버 시계는 롤렉스 서브마리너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 없어서 못 산다고 하는데 과연 이 시계를 차고 실제 물속으로 잠수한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이 롤렉스 서브마리너 시계를 찬 실제 잠수함 요원은 몇 명이나 될까요? 아마 매우 드물 거라고 짐작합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서브마리너 이 시계는 서브마리너가 아닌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구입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잠수함을 특수한 사람들만의 영역으로 생각하지만 이와 같이 잠수함은 다양한 문화 속에 스며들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잠수함 연구소장이었습니다.